자, 이십 번이야. 부등식 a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b가 이런 관계를 가질 때 얘네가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실수 ab에 대하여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일의 최대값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일단 주어진 식에 대해서 어디 ax 플러스 이가 x 플러스 일보다 작고 이엑스 플러스 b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로 뜯어버리면 되지. 그래서 ax 플러스 이가 x 플러스 일보다 작고 x 플러스 일이 이엑스 플러스 b보다 작다라는 걸 하나하나씩 풀면 되지. 왼쪽 걸 하나 풀어버리면 a 마이너스 일의 x라는 값이 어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거고 오른쪽 거 하나 풀어버리면 x라는 값이 얼마? 일 마이너스 b보다 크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여기를 풀면서 어라 x 앞에 문자가 있네. 그럼 문자가 있으니까 케이스를 나눌 건데 케이스 나눌 때 위에 그냥 부등식이지. 그러면 나눌 때 얘가 영인 경우까지 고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맞지? 첫 번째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 경우, 영보다 크면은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맞지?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a 마이너스 일을 양쪽에 나눠버리면 x라는 값이 얼마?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어디? 여기 x라는 값이 일 마이너스, 맞지? 일 마이너스 b보다 크다라는 거야. 그럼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어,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b라는 값이 어디 어디 위치하는지 모르잖아. 그럼 일단 한번 해보자 라는 거지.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마이너스 b. 하나는 x가 어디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하나는 x가 얼마? 일 마이너스 b보다 크다라는 거지. 이렇게 돼버리면 만나는 부분이 없네. 근데 만약에 얘가 이쪽에 와버리면 만나는 부분이 있겠지. 아, 그래서 어디? 얘가 얘보다 작아야 되네. 아, 어디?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일 마이너스 b보다 작아야 되고, 항상 이럴 땐 등호로 체크해봐야 되지. 같아지는 경우 가 일 마이너스 b랑 같아지면 어떻게 되는가? 같아지면 수직선상에서 같은 부분을 끼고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가 되겠지. 근데 우리가 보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면 얘네가 해를 갖지 말아야 한대. 그러면 해를 갖지 말아야 한다는 거, 여기도 여기도 지금 안 만나고 여기 접하는 요 지점 만나는 부분에서도 역시도 둘 다 등호가 안 들어가니까 해가 없는 거지. 따라서 이 경우도 해가 없기 때문에 위에 있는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거야. 됐지? 따라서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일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아야 뭐 목적인 해가 없다라는 거지. 맞지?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a 마이너스는 영보다 크지, 양수지. 양쪽 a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리면, 맞지? 얘는 마이너스 일이 a 마이너스 일에 일 마이너스 b보다 어디? 얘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데 a 마이너스 일과 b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여기다 양쪽에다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일이라는 값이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네의 최대값이 일단 후보로는 일이 최대값이겠지. 최대값 후보는 일단 일이야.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제 반대쪽을 한번 해봐야겠지.
반대쪽 우리가 어디? 여기 a 마이너스 일 두 번째지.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은 경우, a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으면은 우리가 아까 나눠주면서 어느 방향이 됐었냐면 요거 푸는 거지. a 마이너스 일에 x라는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건데 작으면 x의 부등 방향이 반대가 되면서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보다 클 거라고. 맞지? 그리고 원래 남아있던 게 x라고 하는 게 일 마이너스 b보다 큰 거니까, 맞지? x가 일 마이너스 b보다 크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을 건데 어디 얘가 큰지 얘가 큰지 모르잖아. 이럴 땐 일단 항상 한 개 해보라 했지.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과 일 마이너스 b로 일단 한번 더 보자라는 거야. 하나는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하나는 일 마이너스 b보다 크다라는 거지. 오, 이렇게 해도 해가 존재하지 여기. 그럼 바꿔서 한번 해볼까? 여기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여기 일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 마이너스 b보다 크면 어느 경우든 여기 해가 존재하는구나 라고 보여야 돼. 맞지? 그래서 두 경우 모두 해가 존재하니까 우리가 보고자 하는 케이스, 즉 해가 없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겠지. 맞지? 삼 번 a 마이너스 일이 언제? 이제 영이 되는 경우야. a 마이너스 일이 이제 영이 되면 여기는 이 자리에 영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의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데 이 부분이 영이 되니까 영 곱하기 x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고. 그러면서 x라는 값이 얼마? 여기 일 마이너스 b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옆에서는 우리가 x라는 값이 여기 계산하면 얼마? 영이잖아. 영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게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여기가 해가 없지. 이 해가 없으면서 동시에 x라고 하는 게 일 마이너스 b보다 커야 돼. 해가 없으면서 동시에 x라는 값이 일 마이너스 b보다 큰, 큰 그런 x를 찾으면 하나는 해가 없고 하나는 뭐보다 크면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해가 없지. 따라서 얘가 해가 없기 때문에, 맞지? 얘네가 해가 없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일이 영인 경우는 성립을 한다라는 거야. 따라서 뭐 이 경우는 성립을 하는 거지. 따라서 얼마? a가 일인 경우가 된다고. 자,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 우리가 이 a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의 값을 보는 거지. 따라서 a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성립 오케이가 되는데 이 경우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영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잖아. 맞지? 따라서 우리는 이 번의 케이스, 아, 일 번의 케이스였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뭐 최대값은 일인 거 찾았고 어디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일 번의 케이스에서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이 번은 안 되었고 삼 번의 케이스에서 되는 게 이 값이 영이 가능했다고. 따라서 최대값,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언제라고? 일인 경우라는 거지. 따라서 최대값은 일이니까 따라서 답은 뭐 일 번이라는 거야. 됐나? 됐나? 됐지? 끝.